베스트셀러에도 올라가고 그만큼 악플도 많이 달렸던 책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김난도 교수님의 아프니까 청춘이다입니다. 불안한 미래와 외로운 청춘을 보내고 있는 이 시대 젊은이들에게 보내는 위로의 말이었는데요. 그 책 표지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시작하는 모든 존재는 늘 아프고 불안하다. 하지만 기억하라. 그대는 눈부시게 아름답다. 어떻게 청년 여러분, 지금이 가장 아름답게 느껴지시나요? 과거에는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힘든 시절이라 그 부분을 해결하는 게 최우선이었다면 이제는 안정된 삶을 유지하면서 꿈을 펼칠 수 있는 비전을 찾는 게 우선이 됐죠. 하지만 최근 계속해서 오르는 월세와 물가로 인해서 당장 먹고 사는 것이 다시 걱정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청년들을 위한 청년 주거 지원 정책으로 행복주택, 청년 매입 임대주택, 청년 전세 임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눈부시고 아름다운 시기가 될 수 있도록 같이 알아보러 가보시죠. 행복주택은 19세에서 39세의 청년, 신혼부부, 대학생 등 젊은 계층의 주거 불안 해소를 위해서 국가재정과 주택도시기금을 지원받아 대중교통이 편리하고 직주 근접이 가능한 부지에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입주 대상은 무주택 요건 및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산단 근로자 등입니다. 소득 기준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 수별 월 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하는데요. 23년 기준으로 1인 가구 335만 3,884원, 2인 가구 505,914원, 3인 가구 671만 8,198원, 4인 가구 762만 2,056원, 5인 가구 804만 492원, 6인 가구 870,639원입니다. 자산 기준은 보유한 자산과 자동차의 가액이 기준금액 이하여야 하는데요. 2023년 기준으로 총 자산은 3억 6,100만 원 이하, 자동차는 3,683만 원 이하입니다. 다만 이러한 자산 기준은 입주 대상별로 다르기 때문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있는 정확한 내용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임대료는 주변 시세 대비 60에서 80% 정도이고 거주기간은 대학생과 청년은 6년까지, 신혼부부는 10년까지, 주거급여 수급자 및 고령자는 20년까지 가능합니다. 청년 매입 임대주택은 도심 내 저소득 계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다가구 등 기존 주택을 매입해서 저렴하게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입주 대상은 무주택 요건 및 소득 자산 기준을 충족하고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미혼 청년입니다. 첫째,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인 사람. 둘째, 대학생, 입학 및 복학 예정자 포함입니다. 셋째, 취업준비생, 고등학교, 대학교 등을 졸업, 중퇴 2년 미만인 미취업자. 이 셋 중에 하나만 해당된다면 일단 입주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데요. 이 안에서 세부 조건에 따라서 입주 1순위와 3순위로 구분이 됩니다. 1순위는 생계, 주거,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차상위 계층 가구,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에 속하는 청년. 2순위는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인 자로 국민임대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3순위는 본인의 월평균 소득이 도시근로자 1인 가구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인 자로서 행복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 1순위의 경우 특정 자격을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자산을 검증하지는 않습니다. 2순위의 경우 자산은 2억 9,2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은 3,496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3순위의 경우 자산은 2억 5,400만 원, 자동차 가액은 3,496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1순위는 보증금 100만 원에 임대료는 주변 시세 대비 40% 정도, 2순위, 3순위는 보증금 200만 원에 임대료는 주변 시세 대비 50%로 임대할 수 있습니다. 거주기간은 2년이고요. 입주 자격을 유지한 상태면 재계약 2회가 가능해서 최장 6년까지 거주 가능합니다. 청년 전세임대는 청년층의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기존 주택을 전세계약 체결하여 저렴하게 재임대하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이 셋 중에 하나가 해당되면 입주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데요. 첫째는 본인이 무주택이고 신청 해당 연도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복학 예정인 만 19세 미만 또는 만 39세 초과인 대학생. 둘째는 본인이 무주택이고 대학 또는 고등학교, 고등기술학교를 졸업하거나 중퇴한 후 2년 이내며 직장에 재직 중이지 않은 만 19세 미만 또는 만 39세 초과 취업준비생. 셋째는 본인이 무주택자이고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인 사람. 청년 전세임대도 자격 요건에 따라서 입주 순위가 1순위부터 3순위까지 정해지는데요. 1순위는 생계, 주거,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가구, 차상위 계층 가구의 청년, 보호 종료 아동, 청소년 쉼터 퇴소 청소년. 2순위는 본인과 부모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고 본인과 부모의 자산이 국민임대주택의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청년. 3순위는 본인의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고 본인의 자산이 행복주택 청년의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청년. 1순위는 자산을 검증하지 않고요. 2순위는 자산 2억 9,200만 원 이하, 자동차 3,496만 원 이하. 3순위는 자산 2억 5,400만 원 이하, 자동차는 3,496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의 경우 1순위는 100만 원, 2순위, 3순위는 200만 원입니다. 월 임대료는 전세 지원금 중 임대 보증금을 제외한 금액에 대해서 연 1에서 2% 이자 해당액이 부과됩니다. 전세금 지원 한도액은 수도권, 광역시와 그 외 지역, 단독 거주인지 공동 거주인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표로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거주기간은 최초 임대기간 2년으로 자격 요건 충족 시 2회 재계약이 가능해서 최대 6년까지 거주 가능합니다.
청년 매입임대와 청년 전세임대는 차이점이 몇 개 있는데요. 전세임대는 선심사를 통해서 입주 자격이 확인되면 전세로 살고자 하는 주택을 신청자가 직접 찾아서 계약을 진행하고 보증금 금액을 지원받습니다. 그리고 그 지원받은 금액에 대해서 월세 개념의 이자를 납입하게 되죠. 즉, 심사도 여러 번 거쳐야 하고 주택도 직접 알아보고 보증금 지원 등도 같이 진행을 해야 하니까 절차도 복잡하고 여러 가지 신경 써야 하는 게 많습니다. 매입임대는 신청자가 자격 요건만 되면 해야 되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인기가 많지만 그만큼 경쟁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당첨 확률이 낮은 매입임대보다 조금 수고스럽지만 매물을 직접 찾아서 진행하는 전세임대로 진행을 하려는 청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서울에 거주 공간 마련하는 게 쉽지 않죠. 월세가 비싸다 보니 수익의 많은 부분이 월세에 쓰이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월세가 저렴한 곳으로 이사가자니 월세가 저렴한 이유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 말씀드린 행복주택, 청년 매입 임대주택, 청년 전세 임대는 LH 청약플러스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각각의 신청 조건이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르기 때문에 어느 것으로 신청해서 진행하실지 잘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 말고도 역세권 청년주택도 있는데요. 해당 내용은 오른쪽 위 링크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사실 아프니까 청춘이다는 맞는 말이 아닙니다. 안 아파야 하는 게 정상이죠. 지금의 청춘들에게 나 때는 말이야 더 했어, 고생은 젊어서 한다 이런 말보다는 왜 청춘이 아파야만 하는 세상이 됐는지, 이런 세상을 만들어서 미안하다는 말이 더 필요한 게 아닐까요? 오늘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What you want, what you need. Better take all you get, my love, 'cause you know it don't come for free. Every little thing you want, every little thing you need. Keep it all for yourself, my love, 'cause it really don't matter to me. I fell for you, I took the fall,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